주일말씀묵상, 황금율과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라는 제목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서 십이 절까지 낭독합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믿고 자기 자녀가 된 성도들에게 육신의 부모가 자식에게 주는 것보다 비교할 수 없게 더 크고 넘치게 좋은 것으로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우리 자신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인지를 깨닫는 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그분만의 때를 준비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간절히 구하고 찾고 두드릴 때 그 구하는 것에 대한 해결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인 줄 알게 되는 때가 바로 하나님의 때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간절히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구하는 것을 풍성하게 주시는 그분께 온전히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하여 의지하고 믿는 마음을 갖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 본문 마지막 십이 절에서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라고 말씀합니다.
사람들은 이 말씀을 황금률이라 칭하며 각각 다르게 해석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귀하게 대접하시는데 우리도 그분을 귀하고 소중하게 대접해야 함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 즉 구약 성경에서 말씀하는 핵심 강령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구하는 것을 좋은 것으로 풍성하게 주시며 우리를 귀하게 대접하시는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에 감사하며 그분께 우리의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하여 그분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 바로 그분을 대접하는 것이며 또 이 사랑을 받는 성도들끼리 서로 사랑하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황금률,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인 것입니다.